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삼십삼 장입니다. 신명기 삼십삼 장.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구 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내 영광의 칼이시로다. 내 대적이 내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아멘. 이천십오 년도에 우리 교회의 표제 성경 구절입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자로다. 행복한 사람이로다. 신명기 마지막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런 말을 했는데, 신명기의 내용을 쭉 보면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했는가, 하나님께서 왜 그들을 선택하셨는가, 그것을 말씀하시고 하시는 말씀이, 너는 네가 잘나서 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언제나 약한 자들, 힘이 없는 자들에게도 살아갈 수 있는 소망을 줄 수 있는 그런 공동체가 되어라 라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어, 그러면서 이런 것이 이스라엘과 이방 나라와의 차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어, 너는 이스라엘아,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겁니다. 어, 말씀은 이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살아갈 때에 이 말씀대로 살지 아니하고 언제나 원망하며 불평하며 살았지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어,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진짜 이스라엘은 이런 것이다, 진짜 행복한 사람이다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시고, 또 교회의 역사가 시작이 되어서 오늘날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바울도 데살로니가 교회에 뭐라고 하는가 하면, 나의 소망이요 자랑인 자랑과 면류관이 무엇이냐. 자기가 사도로서 살아갈 때에 소망이 무엇이며 자랑이 무엇이며 자신이 받아야 할 상급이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할 때에 너희가 아니냐. 자신이 얼마나 많은 일을 하고 얼마나 많은 교회를 개척하고 얼마나 많은 선교를 하고 이런 게 아니었어요. 교인 한 사람 한 사람이 그에게 소망이었고 그에게 자랑이었으며 그의 면류관이었다.
아, 왜? 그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약 성경을 새로 보았고 하나님의 은혜가 그 마음속에 있었기 때문에 자신이 개척하고 세워진 모든 교회는 자신의 교회가 아니라 오순절에 성령이 강림하여서 이루어졌던 그 교회가 세워져서 정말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어, 그는 선교하고 목회했기 때문에 그런 고백을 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 오늘도 여러분들이 사월 한 달에 살면서 언제나 우리의 마음속에 있어야 할 것은 받을 자격 없는 자에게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나의 자랑이고 면류관이 되어지는 그런 삶, 나 때문에 모든 사람이 행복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생명 있는 삶이고, 대지에도 생명이 움트는데 그것이 사람다운 삶이고 그것이 후회 없는 삶이고, 그러한 삶은 주님 앞에 갔을 때에 반드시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흩어 사라지는 먼지와 같은 것이 아니라 주님에게 기억되고 정말 우리 주님이 양손 벌려 만나는 그런 삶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싸움은 그런 싸움이지요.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하느냐 아니면은 내 자신의 이름을 내세우기서 하느냐. 그 싸움에서 승리하는 것이 사탄과의 전쟁이면서 승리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의 많은 좋은 일들, 장점 이런 것들은 주보에 내지도 안 하고 자랑도 안 하고 해서 여러분들은 모르지만은 정말 목회자로서 눈물 나고 정말 아 이것 때문에 내가 이런 일들을 해나갈 수 있구나 이런 것들을 참 많이 느낍니다. 아, 특별히 지난주일도 우리가 실행하고 했지만 계좌시헌금이나 이런 거 보면은 정말 아, 감동의 그 자체의 것들이 너무나 많아요. 우리 모두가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 신앙의 성숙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에, 말씀을 드리지만은 계좌시헌금에 자기 이름을 잘 적거나 또 받는 사람에게 누가 얼마 낸 것 이런 거 잘 아는 것은 자기 의를 드러내지 않기 위해서요.
어, 여러분들이 정말 그럴 때에 교도시 헌금 내면 내는데 또 개인적으로 이렇게 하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 보면은 나를 알아달라는 것, 그런 것은 정말 우리가 싸워서 이겨야 할 부분들이거든요. 그래서 결혼이라든지 장례식에 이런 데 갔을 때에 내 이름으로 내는 것, 그거는 세상이나 같다고요. 내 이름으로 내지 아니하고 교회 이름으로 내고 교구의 이름으로 낼지라도 결코 개인적으로 내는 것하고의 차이가 없을 때 하나님이 기억되는 것이고 주님 앞에 갔을 때에 영원히 남는 거지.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고 하는 것이 그런 것 아닙니까? 우리가 세상에서 사람들이 다 알게 되어지면은 이미 네 상을 받았노라 라고 말씀을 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면서도 여러분들이 정말 행복해지고 기쁨이 될 수 있도록 제가 가끔 예를 들어서 이야기하는 것도 있지요. 아, 왜 그런가? 사람은 자기 경험만큼 아는 것 같아요. 저도 언제나 부모님에게 능력 있는 아버지가 왜 목회를 해가지고 나를 이렇게 고생시키나 이런 불평이 참 많았는데, 철들고 나니까 애들은 말 안 해주면 모른다라고 말을 하면서 자신의 심정, 자신의 상황 이런 이야기들을 해주더라고요. 그때는 왜 아버지가 저런 말씀을 하셨는가 했는데 돌아가시고 나니까 그것이 나의 행복을 위한 것이었구나 라는 그런 생각. 내가 너에게 이렇게 해서가 아니라 그 은혜를 알 때에 자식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구나. 또 자식은 부모가 말 안 해주면은 그 은혜를 알지 못하고 살아가는구나. 그 아버지의 깊은 뜻을 제가 나중에 알았지요. 그래서 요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경우를 들어서도 이야기를 참 한 번씩 하는 것은 칭찬을 하는 것이나 그 사람을 내세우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그 마음을 알아서 아, 시간이 지나면은 목사님의 그 말씀의 의도를 알아서 아, 그때 이런 의도로 하셨구나 해서 성숙되어져 가는 것이기 때문에 드리는 말씀드립니다. 어, 참 우리 백권사님 주방 봉사나 또 우리 장대상 집사 열심히 일을 하지만은 어, 사람들은 현재만 보잖아요. 과거를 못 보잖아요. 부모는 현재보다 과거를 보거든요. 관계가 있을 때. 에, 참 장집사 아버지 돌아가시고 얼마나 막막했을까 이런 생각도 가져봅니다. 그럴 때에 교회가, 그 시골 교회가 가족이 되어서 오늘의 이런 삶의 밑거름이 된 그런 가정이지요. 그걸 보면서 교회의 존재의 이유와 우리가 예수를 믿어야 할 이유가 바로 구체적으로 그런 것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또 우리 좋은 며느리도 들어왔고 또 누구보다도 성실하고 정말 알뜰하게 사는 것 같아요. 그래도 보너스를 받으면은 늘, 예, 여러분들은 모르지만은 겨자씨 헌금이 늘 들어와요. 적은 액수도 아니에요. 그러면 그걸 가지고 가장 요긴한 사람들에게 제가 이래 드리는데 바로 그런 것이 빚진 자의 삶. 음? 또 우리 오늘 곽채진 선생도 와서 남들은 위에 섰는데 밑에 서도 키가 비슷한 <laughs> 모습을 보이는데 제가 이야기 듣기에는 프로야구의 코치 오고 이러는데도 어, 은북중학교에서 아이들과 같이 중학생들과 같이 정말 잘도 생겼지만은 실력도 있었거든요. 어, 예기치 아니하게 부상으로 이제 중도의 꿈을 접었지만은 그 뭐 돈 보고 하겠어요? 돈 보면 프로 세계로 다시 뛰어들겠지요. 아이들 기르는 그 기쁨, 그 아이들이 자신이 못다한 꿈, 꿈을 이루어갈 수 있는 그 어버이의 마음, 또 나중에 하나님이 뭐 허락하시면 또 프로야구의 유명한 감독도 되겠습니다만은 요 옆에 찻집에 가면 늘 어, 김응용 감독이 몇 명 데리고 찻집에 와서 앉아 있는데 보니까 야구할 때는 굉장히 과묵한 줄 알았는데 찻집에서는 얼마나 수다가 많은지 시끄러워요. 거기 앉아 있으면은. <laughs> 여러분, 정말 우리 교회에 다니면서 존재의 이유가 나 때문에 많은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로다. 이런 고백이 있는 신앙생활, 자신의 이름을 드러내기보다는 정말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정말 남들이 하기 싫은 그 일들, 남이 보든 안 보든 알든 모르든, 음, 옛날에 청와대 경비서로 들어갈 때에 선서가 그겁니다. 수경사는 옛날에 충정이었는데 충정은 남이 보든 보지 않든 자신의 일을 한다는 그런 의미가 있는데, 정말 그런 귀한 신앙의 고백이 있어서 우리 교회는 못해도 정말 기죽을 필요가 없고 해도 어깨 힘줄 것이 없는 그 사랑의 빛이 점점 쌓여서 정말 시간이 지나갈수록 그런 아름다움이 커져가고 또 언제나 우리의 모든 신앙의 삶의 원천이 주 예수 강림의 그날 정말 나의 자랑이요 면류관이요 기쁨이 되는 그런 아름다운 신앙의 열매들이 이 사월에 새싹이 움트는 이러한 것에 여러분들 마음속에 싹 터서 교회가 짐이 아니고 교회가 시간이 지날수록 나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이런 고백이 있는 귀한 신앙생활이 되었으면 합니다. 우리 조금 전에 불렀던 그 찬송이 우리의 삶을 참 그렇게 인도하는 것 같아요. 샘물과 같은 보혈은 우리 함께 다 같이 찬양하고 어, 오늘도 우리 아이들 오십 퍼센트 올렸습니다. 불경기라서. <laughs> 우리 일, 이 교구 또 장로님들이 잘 준비하셨고, 지금 내 마음의 감동은 칠십오 세 이상도 앞으로 이제 안수도 하고 용돈도 드려야 되겠다. 분명히 말씀을 드리지만은 한국 나이 칠십오 세가 아니라 만 칠십오 세 이상. <laughs> 또 생일도 지나야 돼요. <laughs> 그래서 참 예전에 교회에 가보면은 제일 앞자리에 연세 드신 분들이 앉아가지고 설교 듣고 그냥 찬송 부르는 게 감동이었거든요. 그래서 우리 교회도 이제 칠십오 세 이상은 앞자리를 점령할 수 있도록 예배 마치고 늘 안수도 하고 용돈도 드릴까 <laughs> 생각합니다.